몸은 좀 괜찮아? 아프지는 않고?
그 물건 리애니메이터라고 했었죠? 정확히 말하자면 그것은 리애니메이터가 가공되기 전의 물건, 리애니메이터 오리진이라고 불러야 할 물건일 거예요. 아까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던 그 물건에서 자그마한 사념이 흘러나오고 있어요. 볼프강 요원님이라면 더 정확하게 읽어내시겠지만 막연하게나마 알겠어요. 부르고 있네요. 그것이 자신을 가져갈 차원종을.
그게 그 거북이라는 거야?
명확하게 누군가를 특정해서 부르는 것 같지는 않아요. 단지 부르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명확해요. 쿠르마는 그 신호를 쫓아 당신에게로 찾아온 것 같고요.
그럼 내가 이걸 갖고 있는 한 차원종들이 계속 날 쫓아온다고?
네, 아마도요.
그럼 이걸 밀수업자에게 팔면 차원종이 날 쫓아오는 일도 없겠네?
네, 네? 아, 저 그럼 방금년 씨가 쫓기지 않을까요?
<laughs> 내가 쫓기는 건 아니잖아. 차원종도 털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잖아?
아, 그, 그걸 돈 받고 파시려는 건가요?
음, 리스크가 있는 물건이니 비싸지는 않게 팔아야겠지?
아, 그런 문제가 아니라...
왜? 나랑 밀수업자는 원래 이런 관계였는데?
어떤 의미에서는 존경스럽네요.
그거 칭찬의 의미에서 한 말 아니지? 그렇지? 아, 알았어, 알았다고. 거북이에게는 넘기지 않은 채 잘 갖고 있으라 이거지? 그럼 차원종이 날 덮치면 어쩌라고? 보관료 정도는 지불해주지 그래?
네, 쿠르마의 상대는 흑지수 씨에게 맡기고 당신은 저수지 씨를 보호해주세요. 원래는 성의 물건이니 저희가 돌려받아야 하는 것 정도는 저수지 씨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
아, 맞는 말이라서 할 말이 없네.
그러면 우선은 저수지 씨를 습격하기 위해 근처에 몰려든 차원종부터 처리해야겠네요. 방어선을 구축하고 나면 그 뒤부터 본격적으로 쿠르마에 대한 대책을 세워봐요.